그래서 하나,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됐어, 됐어. 어.
이야, 씨.
아니 여기 여기 알았으니까 다행이지.
이게 만약에 막 이상한데 여기랑 여기 걸렸어 봐. 그래서 끊어졌나?
어, 약간 험해지는데 느낌은. 아, 아 그냥 그늘이라. 아, clearance가 좀 문제가 될 수 있겠네요. 저랑 저스 형님은. 물 별로 안 깊어요. 오른쪽으로 해서 피해 오시면 돼요. 여기는 구글맵에 안 나온 길이에요. 어! 저는 전 다 내려왔어요. 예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에헤.
<laughs> 네, 오른쪽으로 갑니다. <laughs> 내려갈게요. 예? 물론 일단 제 거 내려갖다 놓고 제가 타고 내, 아, 제가 타고 내려가든.
그래야 될 것 같아요. 와.
다섯 시 삼십구 분. 이게 제일 힘들다. Stop your bike.
Yeah, at least the mirrors were good.
You just carry this in your hand with that.
근데 못하겠어 지금 지금. 아 힘이 힘이 온몸에 힘이 다 빠졌어 지금.
생각이 안 나. 내가 멈췄어.
<laughs> 야 이씨. 어. 젖먹던 힘까지 내서 한번 느꼈다.
어, 빨리 오셨네.
가볼게요 그러면. 별로 그렇게 길진 않은 것 같아요. 천천히 오세요. 네. 해지기 시작했어요. 나가야 돼요. 약간 물이 흐르고 있어서 질퍽질퍽해요 느낌은. 어, 오, 이거 엔진 막았다. 뭐라지? 진흙탕이에요. 한 군데가. 야, 근데 안 될 것 같아요 여기. 계속 계속 진흙이에요. 돌려야 돼요.
하나, 둘, 셋. 아, 하나, 둘, 셋. 자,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 우와! 됐어. 이제 못 가겠죠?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오케이. 일단 올라갔어. 여기서 하나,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됐어, 됐어. 어. 네, 됐어, 됐어. 찍었어.
자, 타임! 사진 한 번. 사진. 좀 먼저 걸어보고.
네. 오케이, 히말라야. 앞에 사슴 있어요. 사, 두 마리 있네요. 두 마리. 오른쪽 세 마리, 세 마리, 세 마리.
이야, 씨.
아니 여기 여기 알았으니까 다행이지.
이게 만약에 막 이상한데 여기랑 여기 걸렸어 봐. 그래서 끊어졌나?
어. 야, 야, 세이토 날 줘. 와.
외국인들 보면 진짜 베이컨을 두껍게 먹는다고.
이 멋이 뭐.
비주얼.
아, 혹시 넘어질까봐 이제.
눌러서 고기를 먹는 동안.
오, look at this. 통으로.
통으로.
이게 맛없으면 진짜 말이 안 되지.
비주.
부탁할게.
야, 이 국자 너무 잘 샀다.
어, 딱 좋네.
너무 좋네. 다음번에 딱 넣으면 국물.